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모든 사람을 위한 중보기도와 간구의 중요성을 언급합니다. 특별히 이 절에서 바울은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왜 바울은 그들을 위한 기도를 우리에게 부탁했을까요? 그 이유는 지도자들이 사회의 방향과 질서를 결정하는 중대한 위치에 있으며 그들의 결정이 수많은 사람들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이 경건하고 단정하며 평화로운 생활을 누리기 위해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첨예한 정치적 대립과 상호 적대감으로 인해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치적 양극화는 단순한 이념 차이를 넘어 격렬한 감정적 대립으로까지 번지고 있으며 사회적 불신과 분열을 심화시키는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때일수록 정치적으로 어느 한쪽 편에 서서 반대편을 비난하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 또한 평소에도 기도하고 있겠지만 정치적 변화와 갈등이 심각한 이때 우리는 더욱더 이 상황을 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는 정치 지도자들이 사적인 욕망이나 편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공정하고 책임감 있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정부와 국회의 지도자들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 지역의 지방자치단체와 의회, 치안을 담당하는 경찰, 안전을 담당하는 소방서, 교육을 담당하는 교육청 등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위정자들을 비롯한 사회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선한 일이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또한 이것은 우리가 평화롭고 안정적인 생활을 누림으로 경건 생활에 더욱 집중하도록 하는데 중요한 일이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정치적 성향과 특정 지도자에 대한 호불호를 초월해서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과 우리의 실생활에 영향을 미치는 이 지역의 여러 단체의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간절한 기도를 도구 삼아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우리 사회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방향으로 변화시켜 나가시도록 오늘도 그들을 위한 기도를 쉬지 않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부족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의 정치 지도자들과 사회 각계각층의 지도자들을 위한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사오니 오늘 아버지는 우리의 두 손을 들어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여 주셔서 그들이 올바른 결정을 내리며 국민들을 유익하게 하며 아버지 많은 사람들을 살리는 결정 오늘도 내릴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사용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또 우리의 생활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줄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